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찬또배기 이찬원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인데요. 이찬원 씨가 설맞이 특별 손편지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지난 이일 이찬원 씨는 설맞이 영상을 공개했는데요. 이찬원 씨는 시작과 함께 찬또 위키로 변신해 신정과 구정에 대해 자세히 설명을 했습니다. 이후에 이찬원 씨는 친척들이 누구누구 있는지 리스트를 적어 나갔는데요. 도중 집에 갑작스레 울린 방송 알림 소리에도 전혀 당황하지 않고 자, 방송 듣고 가겠습니다 라고 말하며 이제는 정말 프로 유튜버가 다 된 면모를 보였습니다. 이찬원 씨는 친척들 리스트 정리를 끝마치고 외할머니께 짧은 편지를 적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이찬원 씨는 외할머니가 잘 볼 수 있게 큰 글씨로 또박또박 편지를 적어 나갔습니다. 편지를 쓴 이후 외할머님의 칠순잔치 당시 있었던 에피소드를 꺼내며 그날에 있었던 기억들을 회상하기도 했는데요. 이후 이찬원 씨는 앞으로 호강시켜드리겠습니다 라는 말과 편지를 소중히 간직해 구정 때 전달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후에 마무리 인사를 하며 팬들에게 건강하길 바라는 덕담과 새해 인사 그리고 세배까지 하며 마무리를 했습니다. 두 번째 소식인데요. 이찬원 씨가 백만 제조기로 거듭났습니다. 앞서 이찬원 씨는 또 식당 컨텐츠로 요리하는 모습을 선보인 바 있는데요. 지난 일월 일일 이찬원 씨의 유튜브 채널인 이찬원에는 이찬원 새해맞이 또 식당 오픈하였습니다 라는 글과 함께 영상이 게재가 되었습니다. 영상 속에서는 열심히 요리에 열중하고 있는 이찬원 씨의 모습이 담겨져 있었습니다. 이에 영상은 백만 뷰를 돌파했는데요. 또한 미운사내 클린 버전 영상도 유튜브 조회수 백만 뷰를 넘어섰습니다. 지난해 시월 미스앤 미스터트롯 공식 유튜브 채널에는 클린 버전 이찬원 미운사내 사랑의 콜센터 삼십 회라는 글과 함께 영상이 게재가 되었었는데요. 영상 속에서는 미운사내 무대를 선보이고 있는 이찬원 씨의 모습이 담겨져 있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앞서 유지나 씨의 미운 사내는 이찬원 씨의 최애 트로트 곡으로 현재 이찬원 씨의 인스타그램 계정의 이름도 영어로 미운 사내일 정도로 팬들에게도 애창곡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영상 속에서 이찬원 씨는 선배 트롯 가수들에게도 너무 잘한다, 백 점 맞아라 라는 말과 함께 특히 유지나 씨 흐뭇해하는 표정과 박수갈채를 자아낸 바 있는데요. 이에 이 영상 조회수도 백만 뷰를 돌파하며 연달아 백만 뷰 돌파를 자아냈습니다. 자, 이제는 백만 제조기에 이어 이백만 제조기, 삼백만 제조기, 천만 제조기까지 쭉쭉 갔으면 좋겠네요. 한편 이찬원 씨의 새로운 곡이 음원으로 발매가 되었는데요. 지난 이일 사랑의 콜센터 사십 회에서 공개된 곡들이 각종 음원 사이트를 통해 공개가 되었습니다. 이번 앨범에는 이찬원 씨의 뜨거운 안녕과 함께 총 일곱 곡이 수록이 되었는데요. 디바식스가 대결 상대로 피하고 싶은 순위 일 위로 뽑힌 이찬원 씨가 무대에 올라 대결을 이어갔었습니다.
이찬원 씨는 구수한 보이스와 절제된 감정으로 자니리님의 뜨거운 안녕을 부르며 역대급 진한 감동을 선사한 바 있는데요. 이찬원 씨의 뜨거운 안녕은 각종 음원 사이트를 통해 만나볼 수가 있으니 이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편 이찬원 씨가 출연하는 미스터트롯 탑식스 전국 투어 콘서트가 오는 삼월부터 재개가 된다는 소식입니다. 제작사 쇼플레이 측은 이천이십일 년을 맞아 공연을 재정비하고 일정을 재조정해 준비하고 있다. 달라진 콘서트로 삼월 십팔일부터 다시 관객을 안전하게 만날 준비를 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코로나십구로 사회적 거리두기 이 점 오 단계가 유지가 되고 있어 콘서트 진행에 대한 불투명성은 여전히 남아있지만 공연에 대한 문의가 빗발치고 있으며 일 년 가까이 기다려주신 관객분들을 더 이상 무한정 기다리게 할 수 없어 지자체 및 공연장 협조가 가능한 지역을 우선으로 투어 지역을 선정했다고 전했습니다. 미스터트롯 콘서트는 지난해 티켓 오픈 십 분 만에 서울을 포함한 전 지역 전 회차 매진 기록을 세운 바 있었고, 또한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오천 석이 넘는 대규모로 진행된 콘서트로 총 십일만 명의 관객과 스태프 중 단 한 명의 코로나십구 확진자 없이 공연을 성공적으로 마친 바 있습니다. 이번 콘서트 또한 좌석 간의 거리두기, 마스크 착용, 문진표 작성 및 큐알코드 체크인, 함성 금지, 상시 방역 등등 정부와 질병관리청에서 권고하는 지침에 따라 철저한 방역 및 예방수칙 준수하에 안전하게 공연을 진행할 예정인데요. 이는 대구를 시작으로 광주, 서울, 고양, 부산, 강릉, 인천, 수원 등에서 진행이 되며 이찬원 씨를 비롯한 탑식스가 방송에서 부른 화제의 곡들이 새롭게 추가가 되어 더욱더 기대감을 자아냈습니다. 한편 이찬원 씨의 모습을 볼 수 있는 미스터트롯 전국 투어 콘서트는 오는 삼월 십팔일부터 다시 공연을 재개한다고 하니까요. 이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찬원 씨가 재개가 될 콘서트에서 또 어떠한 모습을 보여줄지, 어떠한 무대를 뽐낼지 너무 기대가 많이 됩니다. 자, 끝으로 바로 댓글 이벤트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양길자님의 댓글인데요. 이찬원 웰더마 마스크팩 전체 완판 등극 최고 대단합니다. 찬원님 밝게 웃는 모습만 보아도 행복합니다. 찬원님 건강 잘 챙기시고 꽃길만 걸으시길 응원합니다. 별곰님 좋은 소식 감사합니다. 라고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자, 이어서 이순복님의 댓글인데요. 역시 별곰님의 정확한 소식 늘 감사합니다. 찬또님 날이 갈수록 예능감 뿜뿜 타고난 끼를 제대로 보여주고 있네요. 찬또님이 없으면 웃을 일이 없겠어요. 역시나 예능도 기술자군요. 별곰님 좋은 소식 감사합니다. 라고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자, 이어서 김혜은님의 댓글입니다. 이찬원 웰더마 화장품 볼수록 매력적인 이찬원님의 인기는 찬란하게 빛날 것입니다. 귀엽고 예쁘고 사랑스러운 우리의 복덩이 완판남, 광고계의 블루칩이 될 때까지 찬스들이 응원할 겁니다. 화이팅! 라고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자, 이어서 조화자님의 댓글인데요.
별곰님, 찬원님 소식 감사합니다. 웰더마 마스크팩 완판 축하합니다. 나도 두 번 구매해서 매일 써보니 정말 좋아요. 찬원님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사랑합니다. 라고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김종구님께서 돌곰별곰님, 찬원님 소식 정겹게 잘 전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찬원님, 예쁜 찬원님, 똑똑한 찬또, 천재 가수님, 모든 면에서 일 등 할 겁니다. 찬원님 항상 응원할게요. 건강하게 승승장구하시기를 찬스는 항상 기도할게요. 화이팅! 이라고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화제가 되었던 찬또배기 이찬원 씨에 대한 소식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